안녕하세요, 게으른 윤피디입니다. 오늘은 블랙매직 카메라 BMPCC 4K, 6K, URSA mini, 이런 블랙매직 카메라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 필수 앱 하나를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사실 많은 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것 같고요. 활용도 많이들 하고 계실 것 같은데 이제 막 구매를 하셨거나 구매 예정이시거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간단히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블루투스 플러스 for 블랙매직이라는 앱입니다. 저는 아이폰을 쓰는 관계로 아이폰 앱 위주로 좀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. 안드로이드용은 한 가지가 아니고 두세 가지 존재를 하는 걸로 알고 있고요. iOS용으로는 아이폰용과 아이패드용이 있습니다. 제가 쓰는 앱은 유료고요. 5,900원에 다운을 받을 수가 있죠. 이렇게 한번 구매를 하면 아이폰, 아이패드 둘 다 무료로 다운이 가능합니다. 일단은 이 앱을 통하면 상당히 많은 것들을 컨트롤할 수 있는데요. Frame rate라던가 아이리스, 셔터 스피드, ISO, white balance, tint, 포커스까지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. 거의 모든 거를 컨트롤할 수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걸 좀 말씀을 드려보자면 LUT 적용 같은 거 선택이 안 됩니다. 그리고 오디오 입력을 선택하는 부분, 이것도 안 됩니다. 연결된 마이크의 볼륨을 또 조절하는 것도 안 됩니다. 근데 이걸 제외하고는 거의 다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카메라의 설정을 원격으로 조정하는 게 뭐가 그렇게 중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예를 들면 크레인이나 지미집에 카메라 올렸을 때 유용하게 쓸 수 있겠죠. 제 경우에는 자동차에 이 블랙매직을 단 다음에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굉장히 유용했습니다. 또 한 가지는 슬라이드에 올려서 제품 촬영을 할 때 가까이서 찍기 때문에 핀이 많이 나가게 마련이죠. 무선 팔로우 포커스라던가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서 포커스를 잡거나 아니면 촬영 감독이 직접 포커스를 잡아야 하는 좀 그런 경우가 생기는데, 이 기능을 통하면 이 포커스의 지점을 A, B, C 세 가지로 이렇게 미리 저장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저장된 이 지점을 자동으로 정해진 시간 동안 이동하는 그런 컨트롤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굉장히 유용하게 촬영을 했던 경험이 있고요. 단 이 포커스가 안 되는 경우는 이제 매뉴얼 렌즈를 달면 당연히 안 되겠죠. 렌즈 어댑터를 꼈을 때도 렌즈 어댑터가 이 오토포커스를 지원하지 않으면 이 기능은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 안드로이드용 앱에는 이 포커스뿐만 아니고 줌 컨트롤도 된다고 쓰여 있어요. 근데 직접 해보진 않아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그 자동 줌이 되는 렌즈라면 가능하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은 되네요. 또 한 가지 유용할 수 있는 부분은 본인의 모습을 찍는 경우, 유튜버라던가 강의를 하시는 분이라던가 이런 분들이 만약에 이렇게 놓고 촬영을 한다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원격으로 컨트롤하면 굉장히 편리하죠. 물론 AF가 정말 그지 같은 이 BMPCC를 활용을 해서 유튜브를 하는 그런 덜 떨어진 사람은 저를 제외하고는 아마 없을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저는 굉장히 유용하게 편리하게 아주 잘 쓰고 있답니다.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앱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모니터를 할 수가 없다는 부분은 조금 아쉽습니다.
아마도 이제 블루투스로 연결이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안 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, 어쨌거나 조금 아쉬운 부분이긴 하고요. 그걸 제외하고는 상당히 유용하고 만족스러운 앱이고요. 현재도 저는 이 앱을 통해서 녹화를 시작하고 끄고 있습니다. 블랙매직 카메라 사용자 여러분들, 이 앱을 통해서 멋진 영상을 찍는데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게으른 윤피디였습니다.
Can't stop.